삼월 십오일 로또 번호는 이, 십삼, 십오, 십육, 삼십삼, 사십삼이다. 이번 주의 사건과 심리를 본다면 아마도 윤 대통령의 선고를 앞두고 양분화된 여론과 불확실한 정치 상황으로 인한 불안과 걱정이 앞서는 한 주이며 또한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한 경제적인 여파에 대한 우려가 있었으며 사회적으로는 김새론 배우의 사망과 드러나는 배우들의 민낯으로 인하여 대중의 여론이 부정적인 한 주였다. 그러나 봄을 맞이하는 기대와 소망을 바라며 희망을 잃지 않으려는 사람들의 심리를 엿볼 수 있는 날들이었다. 번호 이 이분법적 사고를 가지고 있는 숫자로 볼 수 있습니다. 즉, 탄핵정국에서 찬성과 반대로 나눠진 국민들의 마음을 반영합니다. 번호 십삼은 불안함을 대표하는 숫자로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번호 십오는 선언 또는 합의를 의미하며 탄핵에 대한 결정 이후 안정을 원하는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번호 십육은 불안한 경제로 인한 미래를 대비하여 노력을 기울이는 숫자입니다. 번호 삼십삼은 종종 고등 직책이나 역할을 상징하는 숫자로 황제의 의미를 나타내므로 대통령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번호 사십삼은 사회적으로 협력과 단합을 상징하며 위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의미입니다. 종합적으로 사회적 이해관계의 갈등과 중재 이, 십오, 그리고 공동체의 협력 사십삼이 중요한 요소를 나타내며 혁신과 십삼과 노력 십육 그리고 새로운 명예 삼십삼이 있습니다. 이 조합은 중요한 사회, 경제, 국가의 가치 메시지를 전달하며 현재 사회나 주요 구성원들과 연결되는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